안녕하십니까. 저 지금 현재 한 게임을 할 건데, 제 옆에 지금 한 남, 남자애가 있는데, 얘는 <laughs> 얼, 얼굴 공개하기가 싫다 해가지고 그냥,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. 화면 좀 작게 할게요. 오늘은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뭐야? <laughs> 아, 그만 웃으라고 좀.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작작하라고, 씨. 음, 아, 그렇게 하면 되구나. 아, 얘 또, 얘 어떻게 하지? 힌트.
나 알아요.
아, 아하. 아, 좀 그만해. 헬리콥터네. 아, 틱톡 광고. 자, 닫고요. 아, 잠시만요. 아, 지금, 저 지금 배터리 너무 없습니다. 아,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오늘 영상 딱 여기까지만 찍을게, 찍겠습니다.
안녕 여러분.
아, 죄송합니다.